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서울 7경주 혼합 4등급 말들의 1400m 질주가 시작됐습니다. 경주 초반 10번 블러싱 로즈 송재철 기수와 함께 공격적으로 선행을 모색합니다. 그 뒤쪽에서는 7번 디아나 김태훈 기수와 함께 따라가고 안쪽에서 2번 관악산 오투, 5번 우아센이 선두권을 형성했습니다. 그 뒷선에서는 3번 마이티 휘 부르칸 기수와 함께 가장 안쪽에 위치해 있고 11번 춤추는 장미가 바깥쪽에, 그 뒤쪽은 1번 블레이밍워, 가운데에서는 6번 스마트별, 바깥쪽에서는 9번 퀸다이아, 그 뒤쪽에서는 8번 트라움퀸이 달려오고 있습니다. 선두는 10번 블러싱 로즈, 2번 관악산 오투, 바깥쪽 7번 디아나, 그리고 안쪽에서는 5번 우아센, 이 네 마리가 선두권에 형성해 있습니다. 그 뒤쪽에서는 안쪽 3번 마이티 휘, 11번 춤추는 장미, 그리고 9번 퀸다이아가 모습 보이면서 이제 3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10번 블러싱 로즈, 농협중앙회장배에서 준우승을 기록한 바가 있는 10번 블러싱 로즈가 현재까지 안쪽 선두권에 자리하고 있고 5번 우아센과 2번 관악산 오투, 7번 디아나까지 모습 보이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하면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직선주로 10번 블러싱 로즈 가장 안쪽에 5번 우아센이 빅토아르 기수와 함께 걸음을 내고 있습니다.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5번 우아센 빅토아르 기수와 함께 단독 선두로 올라서기 시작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7번 디아나 김태훈 기수와 함께 추격하고 2번 관악산 오투가 3위로 달리고 있습니다. 5번 우아센 빅토아르 기수와 함께 격차를 만들어내면서 안정적인 단독 선두로 도약했습니다. 3등급 승급을 눈앞에 두고 있는 5번 우아센 격차를 크게 벌리면서 우승에 성공했고 7번 디아나가 그 뒤를 따랐습니다. 5번 우아센 빅투아르 기수와 함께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100%의 연승률을 자랑하는 5번 우아센 이번 경주 우승으로 그 기록을 이어갑니다. 가장 안쪽 5번 우아센 직선주로에서 걸음을 내면서 결국 우승을 차지했고 7번 디아나 3위권 접전 승부 2번 관악산 오토와 1번 블레이밍워의 다툼이었습니다.